한줌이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아, 스마트 안전제어 keyless 솔루션, 아, 주식회사 한줌의 대표이사 최용식입니다. 아, 저희 한줌은 아, 지난해 유월 아, 대표 기술 양방향 오티피 보안 인증 기술 개발을 완료하였고요. 아, 육 개월 만에 엘에이치공사, 아, 한국수자원공사, 인천도시공사 등 대표적인 공기업들과 함께 아, 기술 실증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어, 대표 사업으로는 어, smart door lock, smart locker lock을 활용한 아, 스마트 안전제어 솔루션으로 아이오티 인프라 기반의 생활 밀착형 앱 서비스를 추진 중인 기업입니다. 자, 그럼 안전한 스마트 시티를 만들어주는 스마트 안전제어 솔루션 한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일 분 만에 문이 열렸다는 기사가 공중파를 통해 크게 보도되었죠. 아, 이건 이, 어, 비단 이번 한 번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안전하려고 설치한 도어 락인데, 아, 기존의 keyless 솔루션은 해킹에 취약해서, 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에 과기부, 국토부, 산업부는 아, 이런 문제점 개선을 위해 법 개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 기존의 모든 도어 락은, 어, 이 왼쪽의 그림처럼 구동되고 있습니다. 아, 스마트 락, 스마트폰, 인증 서버, 어, 컨트롤러가 상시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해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 장치, 어, 별도의 통신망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용도 많이 들죠. 아, 반면에 한줌은 필요할 때만 온라인으로 접속하고 그 외에는 오프라인으로 유지합니다. 아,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는 기존 기술과는 달리 어, 스마트 락, 스마트폰, 인증 서버의 절차를 왔던 길로 되돌아가는 방식으로 구현했고, 양방향 오티피 보안 인증 기술을 적용해서 해킹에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어, 양방향 오티피 보안 인증 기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아이오티 장치에서 스마트폰의 니즈가 확인이 되면, 어, 블루투스 임시 접속을 통해 인증 서버에 해당되는 오티피를 생성해서 보내줍니다. 어, 인증 서버에서는 전송되어 온 오티피가 본인의 오티피가 맞으면 다시 아이오티 장치에 해당되는 오티피를 생성해서 보내주죠. 아이오티 장치는 전송된 오티피가 본인의 오티피가 맞으면, 어, 본 접속을 통해서 백분의 일 초도 안 되는 사이에 구동되는 기술입니다. 어, 사용자 개입이 전혀 없는 매우 편리하고 강력한 보안인증 방식이죠. 아, 이 기술은 현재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의 표준기술, 어, 표준특허 가치평가에 선정이 돼서, 어, 가치평가를 진행 중에 있고, 어, 단체 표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양방향 오티피 보안 인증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안전제어 솔루션은 스마트 시티 어디든 구현이 가능합니다. 어, 디지털 잠금장치는 물론 산업 현장 설비, 어, 무인 인프라 시설, 오프라인 결제 연계까지 연계가 가능하기에 안전하고 편리한 새로운 스마트 시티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어, 여기서 등록상표 한키는 어, 저희 보안 어플리케이션 브랜드 명칭이 되겠습니다. 어, 생활 산업시설의 각종 아이오티 장치를 원격 제어하는 기술은 어, 네트워크 전용망 없이도 어, 배달원 관리자 모바일과 사용자 스마트폰 통신망으로 연계하여 오티피 보안 인증을 통해 생활, 산업용 아이오티 장치를 어, 원격 제어하는 시스템입니다. 어, 사용 정보는 운영 서버로 저장이 되죠. 어, 진정한 아이오티 제어 기술을 하겠습니다. 어, keyless 락커락과 도어 락 제품 출시는 완료했고요. 어, keyless 락커락은 세계적인 아사블리 그룹에서 생산해주고 있고, 어, keyless door lock은 하이원플러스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어, 저희 한줌의 스마트 안전제어 솔루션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티피 보안 인증 기술을 활용해서 안전하고 푸시 메시지 정보 전송으로 편리하고 휴대통신 수단 활용으로 경제적이죠. 어, 또한 세 가지가 없습니다. 어, 모바일 통신망을 활용해서 별도의 통신망이 필요 없고 전력공사 없이도 배터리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아이오티 장치 제어를 위해서 별도의 컨트롤러도 필요 없습니다. 어, 가장 큰 기술의 차별성은 스마트폰 연계형 양방향 오티피 보안 인증으로 안전하고 어, 모바일 통신망 활용으로 어, 편리성과 경제성을 확보한다는 겁니다. 아, 그 외의 기술 비교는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새로운 스마트 시티를 건설하기 위한 한줌의 여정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어, 스마트 우편함, 스마트 투어, 스마트 하우스 솔루션을 이미 론칭을 했고 어, 기, 어, 사업의 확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한키앱은 국민 앱을 목표로 어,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어, 저희가 구현한 인천도시공사의 원패스 스마트 하우스입니다. 어, 현관 자동문, 세대문, 공용문, 우편함, 보관함까지 저희 한키앱을 통해서 모두 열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어, 저희가 구현하려고 하는 그 최종 목표는 원패스 스마트 시티인데 어, 원패스 스마트 시티를 구현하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한국수자원공사의 부산 이디씨 스마트 빌리지에도 어, 구축을 했습니다. 어, 그, 이 단독주택으로 세계 최초로 적용한 사례가 되겠고요. 일반 우편함이 아닌 보안이 강화된 스마트 우편함입니다. 어, 세계 스마트 시티 바이어들이 어, 이디씨 스마트 빌리지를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어, 경남 사천시의 청년주택, 신혼부부주택에도 최초로 론칭을 했습니다. 어, 스마트 투어 keyless 솔루션도 론칭을 했는데요. 어, 이 사업은 어, 공공기관, 기업 등 연수원에도 아주 적용하기가 좋은 어, 사업이 되겠습니다. 엘에이치 순천 영양아파트와 세종 에스비플라자에도 구축을 했고요. 어, 시장 규모는 충분합니다. 아이오티 장치 없는 건물은 없죠. 올 총주택수 이천오백오십만 호, 연평균 오십육만 호가 신규 공급되고 있습니다. 어, 스마트하우스와 스마트 우편함을 합쳐서 삼십조 원이 넘고요. 어, 교육부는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에 십팔 점 오조 원이라는 어, 예산을 확정을 했습니다. 어, 스마트 안전제어 솔루션은 아주 미래가 밝습니다. 어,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저희는 아이오티 인프라 기반의 생활 밀착형 앱 서비스를 추진하는 기업으로 초기에는 스마트 우편함 등 비투지 사업을 추진하고 스마트하우스 등 비투비 사업으로 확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한키 앱은 국민 전체인 비투씨 사업인 것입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자면 한줌의 비즈니스 모델은 비투지 투 비투씨를 모두 아우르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고요. 어, 금융위원회 혁신기업 국가대표 천에도 선정이 됐습니다. 어, 매출 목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백오십만 아이오티 장치 보급, 삼백만 유저 확보, 삼천억 매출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한줌의 그 향후 계획입니다. 어, 아이오티, 어, 저희 그 기술 실증 시범 사업 단계로 성공적 론칭을 통해서 회사 이미지 제고를 최우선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언택트 시대, 문을 여닫기 위한 국민앱으로 성장시켜서 다양한 분야의 디아이오 사업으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어, 향후에는 엘에이치공사, 한국수자원공사, 어, 코트라 등에서 추진하는 스마트시티 수출 사업에도 참여할 계획입니다. 어, 다수의 원천 특허 기술을 활용해서 사업의 안정성도 확보를 했습니다. 어, 티티에이의 소프트웨어 품질 인증을 획득을 했고요. 어, 그리고 과기부의 우수 정보보호 기술도 지정을 받았습니다. 어, 저희는 나이스 기술 등급, 어, 평가 등급 이 등급 회사입니다. 예, 과기부, 산업부, 국토부, 중기부, 어, 장관 표창도 다 수상을 했습니다. 예, 각 분야에서 기술력 인정받은 기업들이 한줌을 선택을 했죠. 예, 끝으로 한줌은, 어, 한줌의 스마트 안전제어 솔루션은 안전하고 편리하고 경제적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